10명의 수학자를 만나서 수학이 아름답다고 생각하세요? 라고 물어보시면 다 그렇다고 생각할 거예요.
음.
그런데 왜 아름답다고 생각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확실히 답은 저는 알고 있어요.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수학.
랩미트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또 엄청난 분을 모셨거든요. 모시기 힘든 분을 모셨기 때문에 먼저 소개부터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여기 오시는 최 교수님 누구시죠?
김재경 교수님.
<laughs> 제가 진짜 수학자를 많이 찾아다녔는데 한국에 계신 수학자분들도 너무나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겠지만 김재경 교수님의 소개를 받아서 뉴욕의 Fordham University라는 곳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계신 문한봄 교수님 모셨습니다.
네, 김재경 교수의 오랜 친구, 네,
네.
음.
문한봄이라고 하고요.
다 같이 계셨잖아요. 김재경 교수님, 허준이 교수님.
서로 다 뭐 그렇고 그런 사이죠. 뭐 그냥 끼리끼리 다 비슷한 시기에 공부를 했었던 학생들인데, 김재경 교수랑 저랑 이제 박진영 교수랑 사범대에서 같은 학번으로 학부를 지냈었죠.
<laughs> 그렇죠. 그렇고 그런 사이. 여러분들 저희 영상에 보면은 칸칼라의 추측을 풀었다라는 대한 영상이 있는 게 있어요. 그 박진영 교수님이라고 있는데 이제 박진영 교수님이랑 같이 살고 계신 분입니다.
음.
<laughs> 네, 아내분이 그 유명한 박진영 교수님이시고요. 김재경 교수님한테 계속 약간 세뇌당한 게 있었어요. 친구 중에 수학을 진짜 설명을 잘하는 사람이 있다.
오!
누군지 궁금하다.
음.
그랬더니 아 근데 모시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미국에 계시대. 근데 연구 방문차 잠깐 들르신 거죠?
음.
네,
네, 연구 방문차 잠깐 들르셨지만 제가 그 사이에 오랜 공을 들여서 납치 아닌 납치를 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내일 출국하시는데 제가 모셨습니다. 내일도 출국하시기 전에도 일정이 있으세요.
음.
그렇게 바쁘신 분이지만 저희가 오늘 수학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재미있게 들어보고자 문한봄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오늘 수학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근데 사실 이거는 제 아이디어는 아니었어요.
음.
김재경 교수님 <laughs> 아이디어였어요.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수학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진짜 잘할 거다 라고 해서 아우 너무 좋다 주제.
음.
그래가지고 요청을 드렸는데 약간 문한봄 교수님은 음? <laughs> 하는 표정이시지만 준비를 기가 막히게 또 해주셨습니다.
음. <laughs> 아, 많이 하셨어요.
네. 그 이야기를 한번 본격적으로 들어볼 겁니다. 진짜 재밌을 거예요.
그 얘기를 조금 더 해드리면, 김재경 교수는 자기가 하기 싫으니까 남한테 맡긴 건데, 수학자들을 만날 기회가 있으면 10명의 수학자를 만나서 수학이 아름답다고 생각하세요?
아, 네, 그럼요, 그럼요. <laughs>
라고 물어보시면 다 그렇다고 생각할 거예요.
음.
그런데 왜 아름답다고 생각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확실히 답은 저는 알고 있어요.
왜요, 왜요?
저 바빠요 라고 할 거예요.
아,
어.
대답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에요. 자기가 나름 느끼는 건 있는데 그거를 풀어서 얘기를 하는 건 또 별개의 얘기니까.
음.
근데 이런 주제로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셨을 때 제가 선뜻 하겠습니다라고 한 거는 어떻게 망가지는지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정말 궁금했기 때문에 과연 10시 반까지 모두들 여기에 계실 건지 아니면 그 전에 잠이 드실 건지 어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응. <laughs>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순수 수학이란 이라는 말을 주셨어요.
네.
제일 먼저 수학의 아름다움을 얘기를 하기 위해서는 수학이 뭔지부터 이제 조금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김재경 교수가 응용 수학이 뭔지는 잘 설명을 해 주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일부러 좀 반대쪽에 얘기를 하려고 해요. 세상에 과학이라던가 공학에 쓰이는 수학을 연구를 하는 분야가 있고 응용 수학이라고 하죠.
그렇죠. 네.
그거 말고 정반대에 수학 자체를 연구를 하는 수학자들이 되게 많아요.
멋진 분들이죠.
그런 걸 보고 순수 수학이라고 하는데 뭐 더 좋은 수학이라는 뜻은 아니에요. 그냥 이제 응용 불가능한 수학 정도로 일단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수학이 뭐냐, 이것도 참 어려운 질문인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패턴이라던가 규칙에 관한 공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좋은 수학. 네.
보통 패턴이라고 하면 우리가 어렸을 적에 초등학생 때 노트에다가 보면은 빼곡하게 뭔가 낙서를 계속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종류의 패턴 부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보통 수학자들이 생각하는 패턴은 수에 대한 패턴을 생각한다던가 수들을 모아놓고 나면은 어떤 종류의 패턴을 발견할 수 있나, 아니면 이제 도형들을 모아놓고 어떤 패턴이 있을 수 있나, 좀 더 거창하게 얘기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도 패턴을 생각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공부를 하는 것이 순수 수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수학을 연구한다는 게 뭐냐 생각을 해보면 일단 규칙을 발견하고 싶어 하는 게 수학자들이 하고 싶어 하는
그렇죠, 그렇죠.
음.
거고, 규칙을 발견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종류의 규칙이 있을 건지를 이제 예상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종류의 질문을 던지는 거, 그 다음에 그런 거를 대답을 찾는 거, 그런
찾는 거.
음.
거가 이제 수학을 공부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시가 이런 거죠. 가장 큰 소수는 무엇일까? 됐습니다.
아, 이거 제가 되게 좋아하는 질문이에요.
음.
채팅방에 계신 분들한테도 이제 묻고 싶은 건데, 소수가 뭔지는 일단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소수는 자연수들 중에서 우리가 더 작은 수로 작은 수로 쪼갤 수 없는 수들이에요.
네네.
예를 들어서 4 같은 건 2 곱하기 2로 쪼갤
네.
네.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5 같은 경우에는 1 곱하기 5는 가능하지만 그거 말고는 이제 2 곱하기 3 같은 걸로 나눌 수가 없죠. 약수가 두 개인 수 맞죠?
그렇죠.
수학자들, 특히 이제 정수론 하시는 분들은 소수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수들을 모아놓은 세상에서 소수라고 하는 건 이제 원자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더 이상 쪼갤 수가 없는.
어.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아, 너무 좋네요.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이제 소수에 관심이 많은데 제가 던지고 싶은 질문은 이거예요. 가장 큰 소수가 뭘까?
아니, 근데 수가 무한대인데 가장 큰 소수가 있을까요?
가장 큰
훌륭한 지적이죠. 네.
대답을 안 해주신다. <laughs> 뭐지?
어.
소수에는 끝이 있나?
채팅을 보는 재미가 있구나.
아, 그죠.
네네네.
네, 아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데, 그러면 이제 객관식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네.
제일 큰 소수가 있다, 제일 큰 소수가 없다, 아니면은 아직 사람들이 잘 모른다.
제일 큰 소수는 없다죠.
어, 그래요?
저는 없다.
저는 있다라고 느끼는데.
손 들어 보세요.
아, 모른다가 맞네요.
사실 알려진 건 제일 큰 소수는 없어요. 큰 소수가 있으면 그거보다 더 큰 소수를 항상 만들 수 있어요.
없는 거죠.
소수가 100개가 있으면 101번째 소수를 만들 수 있어요. 문제는 그래서 손으로 쓸 수 있냐?
네.
그거는 별개의 질문이에요. 수학자들이 생각하는 방식은 이제 약간 좀 변태적인 면이 있어서 뭐가 있다라는 말을 하는 거랑 그게 뭔지 계산할 수 있다는 말은 사실은 다른 말이거든요. 제일 큰 소수를 찾을 수가 없다라는 거는 사실은 2000년 전에 유클리드가 이미 보인 얘기인데, 유클리드가 보인 방법도 큰 소수를 만든 게 아니에요. 소수가 몇 개밖에 없다고 하면 그러면은 뭔가 문제가 발생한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소수를 왜 탐구하는지가 궁금합니다. 사람마다 다르죠.
네.
소수를 왜 탐구하냐. 화학을 하시는 분들이 원자들을 가지고 이제 많은 분자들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원자들을 탐구하고 싶은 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발상일 수 있잖아요.
그렇죠.
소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정수, 자연수가 뭔가 이제 나름 멋진 패턴을 가지고 있다라고 기대를 하면, 그러면은 그 안에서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원자의 역할을 하는 소수들이
네.
음.
어떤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를 궁금해 할 수 있잖아요.
아.
음.
이런저런 패턴이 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무 자연수나 한번 줘보세요.
네. 2798.
2798이랑 2798 곱하기 2 사이에 소수가 있을까요?
네. 네.
찍신할까요? 찍신. 찍신 있다.
자, 다시 한번 이제 찍을 수
<laughs>
그러니까
있는 훌륭한 기회.
찍신이 있다.
자.
찍신이 있다.
2798하고 2798 곱하기 2 사이에 소수가 있다 없다?
있다.
나도 있다.
그러면은 제가 다른 수를 하나 가지고 오면, 예를
네.
네.
들어서 100만 1.
네.
그러면은 100만 1과 100만 1 곱하기 2 사이에는 소수가 있을까요?
간격이 넓으니까 있지 않을까요?
아니, 없는 숫자들도 있지 않을까? 아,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정답은 있어요.
네.
정답은 있는데 그것도 이제 패턴의 일부라고 볼 수 있죠. 어떤 수로부터 시작하든지 간에 그 수와 그 수의 두 배 사이에는 항상 소수가 있어요.
어.
아. 야, 이거 어떻게 증명하지?
아. 아.
근데 이게 재미있는 게 수들을 쭉 나열하고 나서 소수들이 여기저기에 박혀 있을 텐데
네.
네네네.
그 중에서 나란히 있는 수들 중에 소수가 하나도 없는 곳을 항상 찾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소수 사막이 있는 거예요. 여기에는
소수 사막이 있다고요?
음.
소수가 없어요. 14부터 16 사이에는 소수가 없죠.
16.
14, 15, 16 다 소수가 아니니까.
네.
20부터 시작하면 20, 21, 22 소수가 아니죠.
다 소수 아니죠. 네.
네, 그런 식으로 나란히 있는 소수가 아닌 애들만 있는 곳을 찾을 수 있어요. 저 뒤에 있는 거지.
아, 어딘가에는.
네.
음.
어쨌거나 소수 얘기를 그렇게 오래 하려던 게 아니었는데, 그래서
네.
근데 너무 재밌는데?
이제 이런 종류의 이제 규칙을 찾고 싶은 거예요.
네, 재밌어요.
수학자들은 다소 강박이 있어가지고
네네.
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규칙이 있으면 이게 진짜 맞는 얘기인가?
어.
아닌가? 그런 것들을 좀 궁금해하는 면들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제가 방금 이제 그냥 답을 말씀드렸지만 가장 큰 소수는 없는데, 그래서 이제 소수는 무한히 많아요. 그러면은 소수가 무한히 많은 건 아는데 전체 수들 중에서 소수가 그러면은 얼마나 많을까 같은 질문이 또 재미있는 질문일 수
그쵸.
음.
어.
있고요. 항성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네.
음.
소수 사이에 어떤 규칙을 만들 수가 있나, 네, 소수가 있으면은 그 다음 수가 소수가 될 수 있을까?
어.
소수가 있으면은 이거랑 가까운 소수를 항상 찾을 수 있나? 뭐 그런 질문을 마음껏 던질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대답을 하고 싶은 게 순수 수학하는 사람들이 하고 있는 일이에요.
음.
조금 더 순수 수학하는 사람들이 어떤 종류의 얘기를 하는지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면, 수학자들이 되게 관심 있어 하는 그 패턴을 찾는다 그랬잖아요.
어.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수학자들은 이러이러한 규칙을 만족하는 것들을 전부 다 찾는 문제에 관심이 있어요. 중학교에서 정다면체를 배우는데 화면에 나온 애들이 정다면체예요.
네.
정다면체는 뭐냐면 그 3차원 공간 안에 뭔가를 만들 텐데 가장 예쁜 평면에 있는 도형을 가지고 만들 거예요.
네.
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다 똑같은 거, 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가 똑같은 정사각형,
그렇죠. 네, 네.
음.
정오각형 이런 것들을 가지고 똑같은 것만 붙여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거.
어.
음.
몇 개나 만들 수 있을까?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생각으로는.
9로 수렴할 때까지. 오, 괜찮은 생각이지 않아요?
음. 음.
훌륭한 생각이죠.
네. 이거 근데 고등학교 때 배우는데? 맞아요. 5개 있습니다.
다섯 개요? 다섯 개밖에 못 만들어요? 다요?
여기에 있는 이 5개가 사실은 전부예요. 예.
놀랍게도 이렇게밖에 못 만들어요.
응?
요즘에는 그 자석 가지고 만들어진 퍼즐이 있더라고요.
네네네네.
그거 가지고 이제 만들어 보시려고 하면 생각보다 잘 안 돼요. 그래서
네.
음.
뭔가가 안 맞아서 만들 수 있는 게 저거밖에 없거든요. 여러 개를 써가지고 다른 방식으로 만들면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데, 같은 걸 써서 만든다는 규칙을 주면 저거밖에 안 나와요.
그렇죠. 삼각형, 사각형 섞으면은 9에도 가깝게 만들 수 있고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같은 종류의 도형을 써서 만들려고 그러면은 저렇게밖에 못 만드는 거죠.
음. 어.
그래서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뭔가의 규칙을 만족하는 것들을 다 찾고 싶은 욕구가 있고, 이런 문제를 분류 문제라고 해요.
거죠. 네.
많은 수학자들이 이거를 정말 열심히 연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종류의 질문은 저기에 보면은 정다면체 두 개를 그려놨는데 꼭지점의 개수를 셀 거예요.
네.
왼쪽 거 볼게요. 점이 4개가 있죠. 점의 개수를 V라고 쓴 거예요. vertex라고. 그 다음에 E라고 하는 숫자는 선분,
선.
연결선.
네.
연결한 선이 이제 몇 개나 있는지를 본 거예요. 왼쪽 거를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가 있잖아요.
네. 네.
그 다음에 F는 이제 면의 개수예요.
네.
삼각형을 몇 개를 썼냐. 그러면 이제 하나, 둘, 옆에 세 개, 아래에 붙여야 되니까 이제 네 개가 있거든요.
나. 음.
그러면 그거 가지고 왜 저런 생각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vertex의 개수랑 선분의 개수랑 면의 개수를 가지고 V-E 더하기 F를 계산을 하면
네.
네.
4 빼기 6 더하기 4잖아요.
6. 더하기 4. 네.
네.
그래서 답이 2가 나와요. 뭐 그냥 아무렇게나 계산을 한 것 같죠? 저게 무슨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재밌는 건 오른쪽에 있는 큐브를 보면 저기에서도 똑같이 b-2 더하기 f를 계산을 하면 또 2가 나와요.
정다면체들은 다 저런 규칙이 있는 거예요.
정다면체일 필요도 없어요.
아, 그래요?
아무 다면체나 가지고 와서 막 만들어요.
그냥 다면체면 돼요?
막 만든 다음에 거기서 꼭지점의 개수, 선의 개수, 면의 개수를 계산해 가지고 b-2 더하기 f를 계산을 하면 항상 2가 나와요.
오! 그냥 다면체도요?
이런 거를 몇 개의 예를 가지고 계산을 해본 다음에 발견을 하고 나면 이게 진짜 될지도 궁금하고 왜 되는지가 궁금하잖아요.
네. 그렇죠.
왜?
왜 하필 그리고 2일까?
왜? 정말 근본적인 질문을 하신 거예요.
하필이면.
왜 2일까?
어.
뭐 지금 이거를 답을 하지는 않을 텐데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순수 수학을 하는 사람들이 이제 어떤 종류의 문제를 풀고 싶어 하나 이런 규칙을 발견을 하는 게 또 다른 일이에요.
네. 네.
그 다음에는 맨 처음 문제로 돌아가서
음.
네.
가장 큰 소수가 뭘까요? 라고 물어봤는데 사실은 그 질문이 조금 잘못된 질문이죠.
네네.
왜냐하면 가장 큰 소수가 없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런 문제에도 수학자들이 관심이 많아요. 이걸 보고 존재성 문제라고 하는데 규칙을 만족하는 뭐를 실제로 만들 수 있을 거냐, 그런 게 있긴 하냐.
네. 음. 어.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까지는 학교에서 수학을 배우면 항상 답이 있는 문제를 풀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많은 수학자들이 관심 있어 하는 문제는 실제로 답이 없을 수도 있어요.
음.
일단 답을 찾기 위해서 공을 들이기 전에 답이 있는지를 알면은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 문제를 관심 있어 하는 분들이 많아요. 여기에 보면 이제 세계 지도를 그렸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서로 인접한 나라들은 색깔을 다르게 지도를 칠한 거예요.
제일 좋은 예시가 아프리카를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 지도를 보시면 색깔이 몇 개가 쓰였죠, 지금?
지금 4개 쓰였습니다.
4개 쓰였죠.
네.
초록색이 있고 주황색이 있고 그다음 파란색, 그다음 분홍색
예, 그렇죠. 분홍색. 네.
음.
이렇게 4개가 있는데 질문은 지도를 정말 복잡한 걸 만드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4가지 색깔 가지고 칠할 수 없는 지도를 만들 수 있을까? 지구본 위에다가 제 마음대로 나라를 여기에 이렇게 그리고 다르게 그리고 할 거예요. 색깔을 4개 가지고 칠할 수 없는 지도를 만들 수 있을까? 3개 가지고 안 되는 지도를 만드는 거는 금방 할 수 있거든요.
해봤어요.
근데 4개는 어떨까? 예를 들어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옆에 접해 있는 나라들이 엄청 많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왠지 안 될 것 같은데 150년 전에 많은 수학자들이 해보니까
네.
네.
다 되는 거예요. 4가지 색깔 가지고.
음.
그래서 과연 진짜 4가지 색깔 가지고 안 되는 지도를 만들 수 있을까도 생각해봤고 실제로 없어요.
네.
지도가 어떻게 생겼건 간에 4가지 색깔로 항상 칠할 수 있거든요.
음.
이런 문제도 순수 수학에서 한다는 거예요. 위상수학이랑 관련이 있냐라고 물어보셨는데
네.
맞아, 맞아요.
실제로 맞고요. 그래프 이론이랑 관련이 있는 것도 맞고요. 어떤 면을 이랑 위상수학이랑 관련이 있냐면, 만약에 지구가 동그랗게 공처럼 생기지 않고 도넛처럼 생기면
응.
네.
네.
거기에는 네 가지 색깔로 칠할 수 없는 지도를 만들 수 있어요.
아, 오, 저도 몰랐어요. 이거는 평면만 되는지는.
이렇게 뭔가 규칙을 만족하는 거를 존재하는지 찾는 게 이제 또 수학자들이 하는 문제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답이 있다는 걸 알면 이제 답을 계산을 하고 싶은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답이 있다는 걸 알면 답을 찾는 식이 있을 거다.
수학자들 사이에 이제 농담 중에 순수 수학하는 사람들이 내놓는 답은 맞긴 한데 쓸모가 없다
어. 어?
어?
라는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음.
천문학도 같은 취급을 많이 받긴 합니다.
네, 뭐 꼭 틀린 말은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왜냐면은 가장 큰 소수가 없다는 걸 알지만, 그리고 소수가 있으면 그 다음 소수가 있다는 것도 알지만 그거를 실제로 어떻게 계산하는지는 모르거든요. 근데 이제 이것도 사실은 중요한 문제예요. 어떤 답이 있다는 거를 알면 그러면 그 답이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를 계산하는 것도 중요한 수학의 문제 중에 하나죠.
음.
그래서 계산 문제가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자, 그래서 주제가 수학의 아름다움이니까 왜 아름답냐?
음.
음.
네.
수학의 아름다움을 이제 패턴의 아름다움이라고 이제 좀 생각을 해보고 싶은데, 이 그림의 제목이 에셔의 그림이고 천사와 악마예요.
아, 그러네.
검은색 부분을 보시면은 악마를 나타낸 거고, 흰색 부분을 보시면 천사가 그려져 있어요.
천사.
우와!
오, 저는 하얀 색깔이 안 보였었거든요.
그렇네.
여기에 숨어있는 수학이 뭔지를 전혀 신경 쓰지 않더라도 저런 종류의 예쁜 패턴을 보면 패턴은 멋지구나
어. 네. 어.
음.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저는 이걸 이제 패턴의 아름다움이라고 부르는데, 이런 패턴의 아름다움을 이런 그림뿐만이 아니고 정말 다른 맥락에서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수학이 아닌 예들을 좀 찾아보고 싶었는데, 베토벤 5번 교향곡 운명 밤밤밤밤.
네. 운명 아닌가요? 따다다다.
이제 베토벤 5번 교향곡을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시는데, 이 곡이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보면 패턴이 있어요.
따다다다.
박자가 처음부터 끝까지 단단단단 단단단단 요것만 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곡이 가요.
어. 아, 그래요?
네, 여기 악보를 보시면은 딴딴단단 딴딴딴딴 딴딴딴딴 딴딴딴딴.
오. 음.
그래서
아, 그러네.
네.
음악에서도 우리가 패턴이 있으면 멋지다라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단순히 시각적으로 눈에 보이는 패턴만 멋지다가 아니고 저런 음악에서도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동시예요. 읽어보시면
아기가 잠드는 걸 보고 가려고 아빠는 머리맡에 앉아 계시고 아빠가 가시는 걸 보고 자려고 아기는 말똥말똥 잠은 안 자고.
음.
이 시를 읽어보면 뭔가 좀 재미있지 않아요?
네.
아, 라임이 살아있죠?
그러니까 라임이 있죠. 첫 두 줄과 마지막 두 줄이 진짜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는데 조금 내용을 달리 해가지고 내용이 완결된 시를
네.
아,
만들잖아요. 저런 것도 패턴의 즐거움인 것 같아요.
패턴이 있으면 사람들은 안정감을 느끼지 않아요?
기분이 좋아요.
쾌감을 느끼잖아요.
쾌감을 느끼죠?
네. 시인은 힙의 조상이다.
아, 그렇죠.
그래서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수학에서도 그런 패턴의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는데, 낙서처럼 보이는 그림에서 나오는 아름다움뿐만이 아니고 정말 다른 종류의 패턴에서 느껴지는 아름다움들이 있어요. 제가 오늘 하려고 하는 얘기는 그런 것들의 예를 조금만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 네, 좋습니다. 다음 장 주시면요.
수학에서 아름다움을 어떤 방식으로 느낄 수 있냐 집에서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몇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한 가지 이유 때문은 아니고 크게 세 가지로, 첫 번째는 이제 수학이 어떤 면에서 되게 단순하기 때문에 아름다운 면이 있고,
음.
그렇죠.
명료하기 때문에 아름다운 면이 있을 수 있고, 의외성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 의외성.
음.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제가 오늘 예를 가지고 온 건 사실은 맨 마지막이에요.
좋습니다. 의외성이 또 쾌감이 있지.
단순함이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범용성이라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고양이 그림이 있죠.
네.
저 그림을 자세히 보면 오른쪽 부분은 되게 화질이 좋은 고양이 사진이고
맞아요.
네.
왼쪽 부분은 보면
네.
네.
픽셀들이 보이죠.
네.
사진을 압축하는 그런 알고리즘을 상상을 하시면 될 거예요.
네네네.
음.
되게 수학 아닌 것 같잖아요.
그렇죠.
네.
그냥 이제 컴퓨터 공학인 것 같은데, 근데 왼쪽에 보시면 이거는 진짜 수학 문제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네.
평면이 있고
네.
네.
공간 안에 점이 있으면 이 점에서부터 가장 가까운 점을 이 평면 위에서 찾아라. 이거는 진짜 수학 문제처럼 보이는데
네.
네.
이거 해서 뭐 하나라는 생각도 마음 한편으로는 가지고 계셨을 수도 있어요. 네.
음.
아까 오른쪽에 나왔던 고양이의 사진을 압축을 해서 작은 그림 파일로 만드는 문제가 사실은 아이디어가 수학에서 나온 거고, 그 아이디어가 정확하게 왼쪽에 있는 저 가장 가까운 점을 구하는 문제랑 똑같은 거예요.
네. 음.
가장 가까운 점을 구해라. 그 점을 계산하는 문제가 사실은 사진 압축하는 데도 쓰여요. 그래서 이런 단순한 아이디어를 여러 곳에 쓸 수 있다라는 거를 알게 되면 이건 정말 멋지다, 아름다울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죠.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어떤 수학자들은 수학이 아름다운 이유가 명료한 게 있어요. 언어가 되게 엄밀해지고 뭐든지 증명하려고 그러잖아요.
네.
까다롭게. 네, 짜증나죠. 그런 게 필요한 이유가 정확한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인데, 이런 게 사실 아름다움이랑 별로 관계가 없을 것 같지만은 저기에 화면에 보시면 이제 몬드리안의 그림이 나오는데 저것도 아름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옛날 그림들처럼 사람들의 모습을 정확하게 그린 건 아니지만 뭔가 저렇게 모든 것이 딱딱 맞아떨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오, 저거 멋지다라고 생각을 할 수
음.
그렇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수학에도 그런 면이 있어서 아름다울 수 있는데, 생각나는 대로 두 개의 예를 들어봤는데, 공간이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하면 여러 사람들이 다 다른 종류의 대답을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수학을 어느 정도 배운 사람들끼리 모이면 되게 재밌는 일 중에 하나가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 공간이라는 개념과 상대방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공간이라는 개념이 정확하게 일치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음.
그냥 단순히 공간이 아니라 그 공간이 수학자들이 쓰는 벡터 공간이든 유클리드 공간이든 무슨 공간이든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 그 개념과 상대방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개념이 만약에 둘 다 공부를 충실히 해서 잘 이해를 했다면 똑같아요, 진짜.
음.
음.
그래서 말싸움이 벌어질 여지가 없는 거예요.
음.
둘이서 술 먹다가 싸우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머릿속에 들어있는 생각과 상대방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생각이 이제 좀
음. <laughs> 그렇죠, 그렇죠. 다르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서로 이제 딴소리 하고 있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싸우게 되는데 네, 그럴 여지가 없는 거죠.
예, 예.
또 다른 질문이 보시면은 0.99999가 1이냐, 이거 예전에 보신 적 있으세요? 저희 때는 되게 옛날인데 중학교 교과서에 저게 나왔거든요.
네.
그때부터 저는 이거 중학교 교과서에서 꼭 빼야 되는 거라고.
어.
오.
왜 이런 거를 가지고 이제 애들을 괴롭히냐. 1이라고 배우셨죠?
네.
맞아요. 1은 아니지만 거의 1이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죠. 제가 대학생 때도 저거 가지고 이제 인터넷에서 키보드 워리어로 엄청 활동을 많이 했었어요.
<laughs>
많이 싸웠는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사실은 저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려면 0.99999가 뭐냐가 중요한 질문이에요.
음.
그게 뭔지를 수학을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저거를 써야 되는지를 아니까 그러면 이제 대답을 할 수 있는 건데, 그런 종류의 명료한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다 라는 게 멋진 면인 것 같아요.
어.
그런 면에서 아름다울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오늘 말씀을 드릴 거는 저런 게 아니고 세 번째로 이제 의외성을 말씀을
네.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드리지만 쿨한 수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